이제 많이 캄캄해져 버렸네요. 아, 오늘 아까 얼굴이 너무 시렵고 추워서 이제 밤 되니까 좀 슬슬 춥고 시렵더라고요. 캄캄해지니까 시려워서 이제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시려워가지고 모자를 쓰고 이제 마스크 쓰고 왔어요. 근데 그 뭐냐 장갑을 두고 와버렸어요. 제가 한 짝 장갑이 없어요 지금. 그 장갑을 잠시만요.
추억 속 어디쯤 한참을 서성일까
하나님, 우리 토룡이 안 아프게 해주시고 우리 엄마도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건강 지켜주옵시고 하나님이 데려가실 때 데려가시더라도 언젠가는 엄마도 나이 들면 더 악화되지 더 좋아질 일은 없잖아요.
봐. 지워낼수록 그리움으로 그래서 난 보낼 수
그건 저도 알고 있어요. 나이가 점점 나이가 먹어가면서 악화돼. 나 역시도 마찬가지고 나도 점점 나이 들면 나도 안 아프고 건강하게 살자고 죽고
눈이 부신
하늘로 떠나고 싶지만 고통 없이 죽는다는 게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되겠습니까?
같았던 그 시절 그대로 기억해요.
안 되죠.
내 맘 작은 창가 슬픈 그리움은 꿈속에서도 그대 물들이죠.
네 바퀴 돌았습니다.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일이잖아요.
시작도 없었으니 끝도 없는 거라고. 나 홀로 이별이란 두 글자를
그러면 적어도 충분히 내 밥벌이와 공과금 유지하고 먹고 살 수 있는 형편만이라도 되고 나서 그 준, 그때 가서 데리고 가시던지 하십시오. 지금 가진 거 집부정인데 이 상태에서 데려가시면 저는 죽은 말짱 까입니다. 그럴 것 같으면 애초에 저까지 같이 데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가요. 되왜 멍청이 뭐든 해봐요. 우리 생각할 겨를조차 주지 마요.
운동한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. 이 캄캄한데 이게 상당히 무서워요.
설탕이 필요해. 난 몸에 나쁜 게 좀 필요해.
<laughs> 무서운, 캄캄해져서 무서운데 그래도 그 무서움을 참고 내가 늦게 온 탓이니까 캄캄해지기 전에 좀 일찍 와서 운동했어야 돼.
뜨뜻미지근한 건 그만해. 막 솔직하겠다고 그게 뭐라고.
오늘은 또 주말이고 그러니까 그래 너무 늦게 나와버렸어요.
I need some sugar, I need something fake.
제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집에서 하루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티비로
진심이란 게 뭐야 난 상관 안 해. 둘 다 알잖아 곧 끝날 텐데 식기 전에 날 부디 한껏 녹여줘.
자꾸 엄마가 엄마도 같이 운동하러 가자고 했는데 캄캄해져갖고 이제 안 나오는 거예요.
덮고 그 위에 다시 얹고 또 다시 덮고 그 위에 다시 얹고 또 다시 덮고 그 위에 다시 얹고 또 다시 덮고 그 위에 다시 얹고.
무서우니까. 일단 저도 뭐 고구마 삶아갖고 먹고 온다 했는데 안 갖고 오네요. <laughs>
얼마나 사람끼리 이 정도 거짓말에 속아주는 게.